그 다음에 니 끝, 끝이야? 오. 야, 너무 잘 어울린다. 오, 힙합 불안 못 줘.
안 멋져.
야, 발, 양말 벗나 보다. 발 시렵대. 발이 시렵겠지. 몇 시에 예약했나요?
저희는 두 시 오십 분입니다. 이 분 남았어요. 오 분 전에 들어오라 했거든요.
아,
그래서 저희 카운트다운이나 할까요?
백이십, 백십구, 백십팔, 백십칠, 백십육, 백십오, 백십사. 오늘 어디에 왔나요?
저희는
뿌뿌뿌뿌.
뿌이뿌이뿌이뿌. 섬세이 테라리움.
이건 핫팩이랑 불가사말 리플렛이에요.
자연을 느끼고 오겠습니다.
가시면서 한 번씩만 읽어가 변경되었고요.
오겠습니다. 어.
사 분에 한 번씩 저희가 안개가 뿜어져 나오고 있는 곳이 있어요. 사방이 거울로 둘러싸여진 곳에서 안개가 나오는 모습도 한 번씩 관람해보시면 좋을
음. 와! 모래사장. <laughs> 야, 네. <laughs> 빙글빙, 빙글빙글. 어, 누구 있는데?
어, 야, 연기. 야, 밑에 봐봐. 밑에, 밑에.
어?
밑에.
우와, 연기 나와. 와, 숲이야, 완전.
대박.
우와, 우와.
어, 응.
야, 대박이야.
와, 너무 예쁘다.
와, 여기가 그거네. 완전, 아, 여기가 카페구나.
오, 따뜻해. 어. 차 아니면 티? 아, 아니, 에이드 아니면 차?
난 차.
차.
너도 차 먹을라 했지.
어.
나 티 사.
애플 시나몬이 약간 계피 맛나는 그건가?
어.
아.
마셔보세요, 오미자차.
마셔볼까요?
어때?
맛있어.
맛있어?
응. 어, 따뜻해. 오. <laughs> 맛있지. 어, 나 앞머리 왜 이래? 나 왜 이런 <laughs> 앞머리 안 말해줬어?
아, 몰랐어. 내 얼굴 보느라 바빠서.
그치. 남의 얼굴 안 보지.
아, 선생님 기다려. 하나, 둘, 셋. 이것이 바로 자연이랄까?
어떤 느낌이신가요?
아, 좀 추워요. <laughs>
아, 시계가 있었네.
아, 나 시계 있어.
없는데 보는 건.
아니, 나 시계 있어. 시간은 금이니까.
시금, 시금. 시금서를 믿으시나요?
세 시 사십이 분이다.
살랑살랑 가볼까?
어.
안 보냈어?
어디 가나요?
저희 이제 흑백 사진 찍으러 갈 거예요.
얄루!
옐로우!
오, 가는 거야? 찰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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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 야, 각도 너무 좋은데?
음, 너무 좋은데? 음, 너무 좋은데?
시오!
<laughs> 저희는 이제 오늘의 클라이맥스! 뭐야? 어, 물 쳤어.